이 앞에 있다.
음, 나 실명?
아니야, 나왔고. 나한테 실명.
괜찮을 듯?
누구?
나 호려? 아, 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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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. 괜찮을 듯?
쿨단?
이거 신망 파괴? 신망. 음, 눈뽕 될 듯? 급장 쓰고, 눈뽕 된 거?
이거 나이스. 쿨단 되는 거.
음,
어, 극단 나공.
나한테 놓을까? 원한 보자.
찍어드림. 짤 유도 중.
음,
짤 나한테 안 쓰고. 써주고 다 그러면.
음,
주고.
음,
쿨단 됐고.
음, 도착 신망. 그쵸?
그런 거.
맞죠? 이제 시야 계속 빼고 있고.
나부터 나왔고. 더 시도 중.
음, <clears throat>
이
음, 눈뽕까지 있는 거.
오케이. 내가, 내가 지면.
음, 눈뽕으로 끊고 저쪽으로 한번 째고, 반대 칼바 나왔고,
나 술, 사술.
좌측 쓰고, 신망 있는 거.
내가 이제 쓰고.
오케이, 그러면 보축 쓰고 도적 신망. 딜.
아, 아, 더 씹혔다. 진짜.
홍따.
그리고,
딜, 딜, 딜!
어, 나이스.
홍, 홍따야, 이 새끼야.
My mistake. 먼저 매지 들어가면 돼요. 이렇게 희축 던질게. 희축 던졌어. 양 신망.
시트. 고왕 나왔고. 이제 독채랑 낀 거.
음.
나 이제 다 타러 가는 중.
나한테 위험. 더 극장.
풀닷.
보충. 눈 보고 갈까요?
네.
아, 한 대부 늦었다. 늦었어, 늦었어.
네, 좋으셨.
지금 활기 먹어야 돼. 지금 안 좋아, 안 좋아, 안 좋아.
먹을게요. 먹었어. 불다간 자른 거. 다음 거 물달랑.
눈뽕 있거든? 죽음 써, 죽음 써. 안 쓰네, 눈뽕.
거기에 스턴에 더 니요. 아니다, 덧을 먼저 주고 스턴 해야겠다.
어, 거북이 나와, 거북이 나왔어, 거북이 나왔어, 거북이 나왔어.
예.
오케이.
나 여기 스턴까지 일단.
신망 있거든? 내가 신망 넣게.
오케이, 그럼 신망 님이 주세요.
신망. 홍땅까지. 아, 무적, 보충.
빨리 유도 중.
응.
나한테 써. 잘 나왔고.
해제, 해제, 해제.
예. 오 초 있다 내가 스턴 주고 더 돼요.
음. 해제, 해제.
나 이제 죽세 들어온다.
아, 안 돼, 안 돼. 이거 졸라 위험해. 거북이 써야 돼. 거북이 써도 죽어, 이거.
응, 거기 있을게.
아, 가나? 일 초, 일 초.
아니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 아직 안 죽었는데 곧 죽을 수도 있어. 정배, 정배 스턴, 더 써서 할 거야.
일 초. 아, 정배.
정배 더 써서 할 거야.
아, 제발. 아, 살 수 있을 것 같아. 살 수 있을 것 같아. 살렸다, 살렸다, 살렸다.
오케이. 정배 저쪽에 놨고. 정배 끝나면 스턴 주고 더.
음. 희축.
아니, 내가 히퍼 먹어. 스턴 히퍼 먹어.
희축 들어왔어, 희축 들어왔어, 희축 들어왔어.
좀 나이스, 나이스, 개 나이스. 내가 스턴 주고, 내가 스턴 주고 더.
음. 여기도 신망, 신망. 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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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.
근데 얘도, 얘도 급장은 있어. 서로 쌍급장, 쌍급장.
음. 해제.
내가 이제, 내가 이제. 응급실로 간다.
나 눈뽕 왔거든? 눈뽕 줄게.
오케이, 주세요, 그럼.
아, 급장 쓰고 눈뽕 줄 거야. 급장 쓰고 눈뽕, 눈뽕.
오케이. 나이스. 네, 근데 내가 위협. 덫은 들고 있는데 시도 중. 이것.
장시고. 가, 죽어, 이거 백 퍼센트 죽어, 백 퍼센트, 백 퍼센트.
나이스.
파이팅.
화이팅! 아, 네, 암사. 눈뽕 한번 줄게. 아, 안 되겠다.
시 안 나와.
음.
상대 그쪽으로 간다.
눈뽕. 아, 눈뽕을 주면 안 되잖아. 바보같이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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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더 실패다. 까비. 거의 더 던졌는데. 이게 사, 그 모서리 쪽에 더 있어요.
괜찮아. 음, 보고 있어. 네.
안 나왔고.
오케이, 더 밟았어. 잘 나왔고, 콩따름 잘.
이게 올라감.
음.
내려오면서 응징 썼고.
잘 나왔고.
엇.
삼까지 하는 중. <clears throat>
응징 짤. 나한테 오면 덧이다. 까비.
눈뽕.
과연 응절. 눈뽕 나이스.
오족을 한번 지우고. 불러갈 거야.
할 거임.
음흠.
그거 나왔고.
한번 힐 줄 거야.
오케이.
사제 십만 한번 줄 거야. 시제.
어, 나이스. 아, 죽색 썼는데 까비.
아, 이게 잘리는구나.
그건 이거. 나도 스턴 줄 거야, 저놈한테.
아, 들어가 들어왔고. 음, 막 돌아오고.
나 버튼 들고 있어요.
음. 신망 한번 줄게. 신망.
오케이, 나이스. 나 회복까지 맞음. 바로 풀림.
<clears throat> 주역 한번 쓰고. 죽여줘! 제발! 죽였어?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잡았어! 씨! 나이스! 잔시 아니겠지, 저거?
야드 상태였더니. 아, 잠시 아니야, 아니야.
잔시 아니겠지? 잔시 아니지? 와! <laughs> 죽었다.
오케이, 축하드립니다.
고생했어요.
역시 이게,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내가 사제 까는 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찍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저놈한테 계속 지다가 드디어 이겼네.
그러니까 맨 마지막에, 아니, 내가 졸라 신경 써서 쿨 돌렸어.
<laughs>
그리고 신망을 가끔씩 저 줘, 넣어줘야 되겠더라고. 그래가지고.
예, 아유, 저 좋았어요.
아휴, 고생했습니다.
네, 수고 많으셨습니다.
쉬세요. 예, 들어가세요. 아, 찍었습니다. 드디어 찍었다. 자, 아, 정예 신성기사. 어딨어, 정예. 정예 성기사 찍었습니다. 오, 씨. 정예 성기사 찍었다. 장난 아니다. 나, 나 무시하지 마라. <laughs> 정예, 정예 성기사다. <laughs> 씨. 고대왕의 전설이 필요하네. 아, 저거 없었으면 못 살았을 것 같아. 어, 씨. 고대왕의 전설. 사제가, 음, 하하. 사제는 지금 템 파밍이 좀 덜 됐어요. 확실히 결투사 템이 있으니까 좀 찍어지는 것 같아. 이게 이천사백을 찍으려고 하니까 지금도 이게 뭐 부위가 몇 개 좀 비는데, 아, 템 안 되니까 못 찍겠더라고요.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이제 장신구를 피뻥 안 하고 아예 크리를 이거 올리는 걸로 찍었거든요. 클, 크리 더 터지게 하려고 마지막에 좀 생각을 좀 바꿨죠. 그래서 힐량을 좀 높였던 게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. 고대왕 없이는 저 못 버틸 것 같은데? 솔직하게 얘기해서. 그러니까 양꾼이랑 가면 양꾼은 죽척으로 도트를 다 지워버리니까 양꾼을 가지를 못해요. 암살이나 암살이나 야드는 아예 가지를 못하지. 죽척하면 다 날아가니까 쌓아놓은 거. 무조건 신기를 깔 수밖에 없어. 내, 날 까니까 <laughs> 내가 버티는 걸 할 수밖에 없는데. 와, 졸라 힘들었다.